안녕하세요. 강하고 잠재력이 넘치는 여러분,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자신감을 키우는 방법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흔히 들을 수 있는 공허한 말 같은 건 아닙니다. 일상적인 대화에서의 어색함을 극복하는 방법부터 많은 사람들 앞에서 자신있게 발표하는 법, 심지어 특별한 여성에게 인상을 남길 수 있는 자신감까지 모두 이 영상에서 공개할 예정입니다. 아마도 자신감 넘치는 남자들을 본 적이 있으실 겁니다. 그들은 누구와도, 특히 여자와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누고 전혀 어색하거나 불안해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렇죠. 이런 남자들 곁에는 항상 아름다운 여자친구가 있곤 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저는 여러분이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줄 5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공유하는 것만 제대로 따라하면 됩니다. 사실 세상에는 자신감을 키우는 방법이 무수히 많습니다. 하지만 전부 다 신경 쓸 필요는 없어요. 이 5가지 방법만으로도 여러분의 인생이 완전히 바뀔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믿으세요. 이런 자신감을 갖게 되면 개인적인 삶만 개선되는 것이 아니라 재정적인 성공의 기회도 따라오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여러분에게 무언가를 끊어라, 거나 거울 앞에서 내가 최고라고 외쳐라 같은 지루한 행동을 추천하지는 않을 겁니다. 그런 건 종교의식처럼 이상하게 들리잖아요. 그건 제 스타일이 아닙니다. 대신 제가 곧 소개할 방법들은 실용적이고 효과적이며 이미 검증된 것들입니다. 예를 들어 제가 한 친구에게 이 방법들을 알려준 적이 있습니다. 그는 과거에 대인기피증이 있었고 심지어 누구에게 먼저 말을 거는 것조차 두려워했죠. 하지만 이 방법들을 적용한 덕분에 그는 단순히 자신감이 생긴 것뿐만 아니라 패션 모델인 여자친구와 데이트를 시작했습니다. 게다가 그는 현재 보험 상담사로 일하며 한 달에 5억 원 이상을 벌어들이고 있습니다. 보험업계에 계신 분이라면 대화를 두려워하던 사람이 이런 결과를 낸다는 것이 얼마나 드문 일인지 아실 겁니다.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죠. 제가 공유할 모든 내용은 근거 없는 말이 아니라 믿을 수 있는 과학적 연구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제가 제안하는 단계를 꼭 실천해 보세요. 자, 준비되셨나요? 그럼 시작해 봅시다. 자신감을 키우는 첫 번째 방법은 바로 메타인지 능력, metacognition, 초인지를 개발하는 것입니다. 조금 어렵게 들릴 수 있지만 잠시만 집중해 보세요. 이 개념은 매우 중요해서 제가 가장 먼저 소개하는 것입니다. 끝까지 들어보세요. 메타인지는 자신을 이해하는 열쇠이며 자신감을 갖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단계입니다. 그렇다면 메타인지란 무엇일까요? 간단히 말하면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스스로 인식하는 능력입니다. 축구 선수를 예로 들어볼게요. 드리블은 잘하지만 슈팅이 약하다면, 아, 나는 슈팅 능력이 부족하니까 이를 개선해야겠다 고 깨닫는 능력이 바로 메타인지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메타인지 능력이 뛰어난 사람들은 학습 속도가 빠를 뿐만 아니라 직업적으로 더 많은 성공을 이루고 더 많은 수익을 창출한다고 합니다. 즉, 메타인지는 단순히 이론적인 개념이 아니라 실제로 삶에 매우 유용한 기술입니다. 하지만 모두가 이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 친선 축구 경기에서 자신을 메시라고 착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패스는 엉망이고 드리블도 서툴지만 결국 팀원들에게 책임을 돌리는 경우죠. 이것이 바로 메타인지 능력이 부족한 전형적인 사례입니다. 자신이 무엇을 잘하고 무엇이 부족한지 알지 못하거나 그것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죠. 그렇다면 메타인지와 자신감은 어떻게 연결될까요? 자신을 정확히 이해하면 강점을 활용하고 약점을 통제하는 법을 알게 됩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부드럽고 배려심 많은 성격이라면 억지로 강압적이고 거친 스타일로 바꾸려고 하지 말고 그 부드러움에서 나오는 매력을 키우는 것이 좋습니다. 많은 남성들이 알파 남성 되는 법 같은 영상을 보고 강하고 공격적인 모습을 억지로 따라하려다가 실패합니다. 이런 행동은 부자연스럽고 어색해 보이며 진정한 자신감은 결코 생겨나지 않습니다. 물론 남성다움을 개발하는 것은 매력적으로 보이기 위해 중요합니다. 하지만 만약 당신이 유재석처럼 온화하고 친근한 타입인데 억지로 김구라처럼 직설적이고 강렬한 성격으로 변하려고 한다면 이는 잘못된 방향입니다. 다른 사람의 성격을 흉내내는 대신 진짜 자신의 모습을 이해해야 합니다. 자신의 강점을 잘 살리면 주변 사람들의 존중과 인정을 받게 되고 이것이 자연스러운 자신감의 기반이 됩니다. 그렇다면 메타인지를 어떻게 키울 수 있을까요? 여러 방법이 있지만 가장 쉬운 것은 성격 유형 검사를 해보는 것입니다. MBTI는 매우 간단하고 널리 사용되는 테스트입니다. 더 깊이 파고들고 싶다면 클리프톤 스트렝시스와 같은 심층적인 테스트를 시도해 볼 수도 있습니다. 이를 통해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더 구체적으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자신이 무엇을 잘하고 무엇을 개선해야 하는지 알게 되면 삶과 일에서의 방향성을 잡기가 훨씬 쉬워집니다. 또 다른 효과적인 방법은 주변 사람들에게 의견을 묻는 것입니다. 내 성격이 어떤 것 같아? 처럼 추상적인 질문은 피하세요. 이런 질문은 명확한 답변을 얻기 어렵습니다. 대신 내게 어떤 헤어스타일이 잘 어울릴까? 또는 어떤 스타일의 옷이 더 인상적일까? 처럼 구체적인 질문을 던져보세요. 그런 다음 여러 사람들의 의견을 모아 공통점을 찾아보세요. 예를 들어 10명 중 8명이 자연스럽게 내린 헤어스타일이 더 잘 어울린다고 한다면 그 스타일로 바꿔보세요. 이런 작은 변화들이 당신을 더 돋보이게 하고 점차 자신감을 쌓는 데 도움이 됩니다. 메타인지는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자신을 이해하는 열쇠입니다. 자신을 이해하면 강점을 활용하고 약점을 극복하는 방법을 알게 되고 이를 통해 지속 가능한 자신감과 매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 한번 시도해보고 당신이 얼마나 변할 수 있는지 확인해보세요. 두 번째 자신감을 높이는 방법, 남성 호르몬, 테스토스테론, 강화하기.
이전 부분에서 중립적인 성격을 가진 경우 자신이 이미 가지고 있는 강점을 활용하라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약점을 보완하는 것도 간과할 수 없습니다. 만약 당신이 중립적인 성격의 소유자라면 강한 남성다움이 부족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무심코 당신이 극복해야 할 제한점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본래의 부드러운 매력을 남성다움과 결합하면 더 완벽한 자신의 모습이 될 수 있습니다. 테스토스테론, 즉 남성 호르몬은 자신감, 결단력, 강인함을 증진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때로는 약간의 대담함과 용기를 부여하기도 합니다. 만약 내성적이고 소심한 성격이라면 테스토스테론을 강화하는 것은 주저함에서 벗어나기 위한 중요한 단계입니다. 이 호르몬은 결단력과 도전 정신과 밀접한 관련이 있으며, 이는 혹독한 자연 환경 속에서 조상들이 창을 들고 사냥을 나설 수 있도록 했던 자신감을 이끌어냈습니다. 실제로 인공 호르몬, 스테로이드를 사용해 테스토스테론을 증가시킨 사람들은 종종 평소보다 공격적으로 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를 스테로이드 분노, 로이드 레이지라고 부르는데 굳이 이런 극단적인 수준까지 도달할 필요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남성으로서 삶을 더 적극적이고 강인하게 살아가며 인생의 큰 목표를 향해 나아가기 위해 필요한 적정 수준의 결단력을 갖추는 것입니다. 자연스럽게 테스토스테론을 증가시키는 방법. 1. 운동하기. 특히 하체 운동. 몸에서 테스토스테론 생성을 촉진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신체 운동, 특히 고강도 하체 운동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 연구에 따르면 이러한 운동은 자연스럽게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증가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와 더불어 체지방을 줄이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체지방 비율이 일정 수준을 초과하면 신체는 여성 호르몬, 에스트로겐을 생성해 남성다움을 크게 감소시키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자신감을 높이기 위해서는 꾸준히 운동하고 근육과 지방 비율을 개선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탄탄한 몸은 건강을 가져다 줄 뿐 아니라 스스로를 더 자신감 있게 느끼게 만듭니다. 건강하고 강한 체격은 당신에게 더 큰 힘과 강인함을 느끼게 해줄 것입니다. 특히 내성적이고 에너지가 부족한 사람이라면 운동은 스스로를 극복하기 위한 필수적인 길입니다. 2. 대련 스포츠에 도전해보기. 헬스 운동 외에도 저는 복싱, 유도, 레슬링, 주짓수 같은 대련 스포츠에 참여해보길 권장합니다. 이러한 스포츠는 단순히 신체를 단련하는 데 그치지 않고 자신감을 키우는 데에도 도움을 줍니다. 사실 어떤 나라에서 살든 법이 당신을 보호해주는 경우가 많겠지만 커다랗고 위협적인 상대를 마주했을 때 압박감을 느끼는 것은 어쩔 수 없습니다. 무술을 배운다면 실제 상황에서 사용할 일이 없더라도 스스로 위험한 상황에서도 자신을 지킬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갖게 됩니다. 만약 현재 너무 마르거나 비만 상태라면 먼저 이상적인 체중을 달성하는 데 집중하세요. 이후 무술을 배우는 것은 자신을 완성하는 데 있어 훌륭한 단계가 될 것입니다.
저 역시 복싱을 배우고 있는데 이 스포츠는 저에게 자신감을 높여줄 뿐 아니라 세상에는 나보다 더 강한 사람이 많다는 겸손함도 가르쳐줍니다. 복싱은 자신이 가진 한계와 마주할 수 있게 해주며 동시에 스트레스와 불안을 줄이는 데에도 효과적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복싱은 자신감을 높여줄 뿐 아니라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효과적인 치료법으로도 여겨집니다. 꾸준한 운동은 당신에게 강철 같은 정신력을 길러주어 인생의 모든 도전에 맞설 준비를 갖추게 해줍니다. 자신감을 높이는 세 번째 방법, 지금 행동하기 실행력을 기르기. 왜 실행력이 자신감을 구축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까요? 실행력을 개선하면 자신감이 향상될 뿐만 아니라 성공할 수 있는 수많은 기회를 열 수 있으며 심지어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길도 열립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당신 주변의 90% 이상의 사람들은 실행력이 부족합니다. 아마도 당신도 유튜브를 시작하겠다거나 창업을 하겠다는 거창한 아이디어를 이야기하는 사람들을 본 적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들은 실제로 행동에 옮기지 않습니다. 이것은 그들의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인간의 본능 때문입니다. 우리의 유전자에는 자연스럽게 신중하고 조심하는 성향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는 자기 보호를 위한 본능적 메커니즘입니다. 원시시대에 신중하지 않게 행동하면 예를 들어 정체불명의 버섯을 먹거나 위험한 지역에 발을 들이면 중독되거나 맹수와 마주치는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교훈은 조상들로부터 우리의 본능 속에 깊이 새겨졌고 우리는 익숙한 일을 하는 것이 새로운 도전에 나서는 것보다 더 안전하다고 느끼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본능에 계속 지배당한다면 당신은 원하는 것을 결코 이룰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를 어떻게 극복할까요? 자신을 행동하도록 강제해야 합니다. 간단한 예로 스스로에게 이런 약속을 해보세요. 오늘 헬스장에 가서 인증샷을 찍지 않으면 8만 원을 잃는다. 이런 약속에서 오는 압박은 당신을 행동으로 이끌 것이고 일단 행동에 옮기면 모든 것이 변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운동을 해야만 당신의 몸이 더 건강하고 아름다워질 수 있습니다. 깔끔하고 멋진 옷을 입어야만 당신의 매력이 돋보일 수 있습니다. 용기를 내어 대화를 걸어야만 당신이 좋아하는 여성에게 연락처를 얻고 더 발전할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당신이 원하는 모든 것은 행동해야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오늘 당신은 목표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지기 위해 무엇을 했습니까? 자신감을 높이는 네 번째 방법, 외모에 신경 쓰기. 대부분의 여성들이 외모 관리에 매우 신경을 쓴다는 것을 눈치챈 적 있나요? 매니큐어를 받거나 매일 메이크업을 하는 등의 모습 말입니다. 하지만 많은 남성들은 외모에 관심을 갖지 않을 뿐 아니라 외모를 가꾸는 것이 남성다움을 잃는 것이라고 여깁니다. 이는 많은 사람들이 범하는 오해이며 잘못된 생각입니다. 사실 외모를 가꾸는 것은 당신을 더 매력적으로 보이게 할 뿐 아니라 자신감을 크게 향상시켜줍니다.
여기서 외모 관리란 영화배우처럼 잘생긴 얼굴을 가져야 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단지 당신이 무심하거나 세련되지 못한 인상을 주지 않는 정도면 충분합니다. 생각해보세요. 만약 당신이 어머니가 대신 골라준 것처럼 보이는 옷을 입거나 아무런 스타일에 신경 쓰지 않고 대충 깔끔하게 잘라주세요 라고만 말해 자른 헤어스타일을 하고 있다면 사람들에게 어떤 인상을 줄까요? 솔직히 스스로를 관리할 줄 모르는 남자를 높이 평가할 사람은 없습니다. 따라서 조금의 시간을 투자해 패션에 대해 알아보세요. 자신의 체형과 개성에 맞는 옷을 고르고 자신에게 잘 어울리는 헤어스타일을 찾아보세요. 흥미로운 점은 대부분의 남성들이 외모에 충분히 신경을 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는 당신에게 아주 좋은 기회를 제공합니다. 조금만 신경 써도 당신은 금세 눈에 띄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믿어보세요. 외모를 개선하면 다른 사람들, 특히 연애와 관련된 상황에서 당신을 더 매력적으로 만드는 일이 훨씬 쉬워질 것입니다. 구체적인 지침이 필요하다면 제가 외모 관리에 대해 다룬 여러 영상들을 참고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가장 중요한 핵심은 이것입니다. 외모를 조금만 바꿔도 당신의 자신감은 놀라울 정도로 향상됩니다. 이것을 가볍게 여기지 마세요. 이것은 당신이 더 나은 자신이 되는 데 있어 중요한 열쇠 중 하나입니다. 다섯 번째 방법, 여성들과 만나고 데이트하기. 아무리 스스로를 탐구하며 자기 개발을 하고 헬스와 무술을 배우고 실행력을 키우고 외모를 가꾼다고 해도 여성들과 만나고 데이트하지 않는다면 모든 것은 이론에 그칠 뿐입니다. 남성은 본능적으로 생리적, 감정적 욕구의 영향을 강하게 받는 존재입니다. 이러한 기본적인 욕구가 충족되지 않으면 자신감과 삶의 만족감을 느끼는 것이 매우 어렵습니다. 여성들과 만나고 데이트하는 것은 단순히 외로움이나 내면의 불안을 해소하는 것뿐 아니라 심리적으로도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줍니다. 과거에 저 역시 내성적이고 특히 이성과 대화할 때 매우 소심하고 주저하는 성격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두려움 속에 계속 머무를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작은 단계부터 시작해 주도성을 길렀습니다. 예를 들어 여자들에게 전화번호를 물어보는 연습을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즉각적인 결과를 얻는 것이 아니라 제 안의 두려움을 극복하는 것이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여성들과의 만남과 데이트를 통해 제 자신감은 눈에 띄게 향상되었습니다. 저는 점점 내가 원한다면 언제든 여자친구를 사귈 수 있다 는 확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확신은 단순히 연애 관계에만 그치지 않고 직장 생활이나 사회적 관계에서도 더 자신감 있게 행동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많은 남성들은 평생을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화면 속에서 여성들을 바라보며 보내고 실제로 밖에 나가 여성들과 만나거나 경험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나는 실제로 많은 여성들과 만나고 데이트해봤고 사실 그리 대단한 일도 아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 훨씬 더 흥미롭고 보람차지 않을까요?
이런 경험들이야말로 당신을 성장시키고 스스로를 더 잘 이해하게 하며 또한 당신의 삶에 중요한 여성들에 대해 더 잘 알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저는 아직 결혼하지 않았지만 만약 여전히 여성에 대한 갈망이나 감정적 부족함을 안고 결혼에 들어간다면 결혼 생활에 불만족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믿습니다. 반대로 충분히 경험하고 자신이 무엇을 원하고 무엇이 필요한지를 분명히 이해한 상태에서 결혼에 들어간다면 더 차분하고 성숙한 마음가짐으로 결혼 생활을 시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경험들은 결혼 생활에서 비현실적인 기대나 부족함을 없애주고 더 안정적이고 건강한 관계를 형성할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만약 결혼이 당신의 목표라면 더 많은 데이트를 통해 자신감을 높이는 것뿐만 아니라 상대를 평가하는 능력도 키울 수 있습니다. 당신에게 잘 맞는 사람을 알아보는 능력을 갖추게 되고 아내에게 속는다 거나 아내에게 이용당한다 같은 상황을 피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런 문제의 일부는 부정적인 여성들 탓일 수 있지만 스스로 판단력이 부족해 올바른 상대를 선택하지 못한 것도 당신의 책임 중 일부라고 생각합니다. 결론적으로 제가 공유한 5가지 방법을 모두 적용하기만 하면 당신은 매일 조금씩 변화하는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부정적인 것들은 점점 멀어지고 당신은 당신이 꿈꾸는 최고의 버전에 더 가까워질 것입니다. 이 영상을 다시 보세요. 필요하다면 빠른 속도로 재생해도 좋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행동에 나서는 것입니다. 듣기만 하고 행동하지 않으면 당신의 삶은 결코 변하지 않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자기 발전 여정에 성공이 가득하길 바랍니다.